삼 일차가 되었는데 날씨는 계속 똑같아요. 저 너무 추워서 어제 산 우비를 그냥 입었어요. 비는 안 오는데. 일단 또 먹으러 갑니다. 반미. 거기 반미가 평점이 좋은 반미라고 해서 택시 타고 가요.
아, 오늘 우리 저녁에 날도 추운데 뭐가 먹을까?
뭐?
샤브샤브?
어, 좋아. 샤브샤브. 그게 그 seafood 뷔페 있던데 거기지?
어, 어. 네네네. 아,
아, 아, 개웃겨. <laughs> 저희 반미집 못 찾고 있었는데 길잡이 해주시고 계세요.
여기 베트남.
지도보다 훨씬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나 보다. 와, 여기.
아,
아, 감사합니다.
골목 끝에 가서 왼쪽으로 가시면 바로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지, 현지. 여기 근데 되게 무서워. 와, 아, 진짜. 여기 맞나? 우와, 근데 줄 선 거임? 아, 냄새. 줄 선 거야? 멍치. 아니, 어떻게 알고 오신 거야? 저희 깔끔하게 웨이팅 포기하고 <laughs> 웨이팅 싫어 인간들이기 때문에.
야, 너도?
그래서 옆에 반미집이 또 있기 때문에 거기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안쪽에 있는데도 사람들 많은 거 보니까 진짜 맛있긴 한가 본데 주문하고 기다리는 것까지 삼십 분 걸린다 해서 응응응응 안 가요. I love 반미. 아, 아까 사람 없었는데.
저 이차 여기 여기 이
두 명. 아, 감사합니다. 어, 웰쿵 냄새. 와, 미친. 드디어 다 나왔지요. 소금 커피, 에그 커피, 계란 반미, 불고기 반미. 야호. 응. 어, 이거 무슨 맛이지? 아, 근데 계란 맛 난다.
나?
아, 에그타르트 필링 맛 나. 에그타르트 필링 맛.
맛있는데?
에그타르트. 얘는?
음,
얘는 섞어 먹어?
음, 섞어 먹어도 돼. 나 섞어 먹어.
섞어 먹어?
어, 위에만 먹으면 짤 것 같아. 나 계란부터 먹는다.
와,
제 위에 엄청 짜지.
완전 짜. <laughs>
너무 맛있다.
음, 얘 커피 진짜 맛있어. 소금 커피 맛있는데? 완전 그냥 카페라떼 맛이야. 좀 달달한 카페라떼. 먹어보겠습니다. 오, 엄청 커.
음, 맛있다. 파라다에 호텔 조식 오믈렛 올려서 칠리 소스랑 마요네즈 소스.
음. 길거리에서 먹는 반미는 이거랑 완전 달라.
이런 맛 아니야?
약간 그런 건 들어있는데 들어가는 소시지가 조금 더 향신료 느낌?
토마토도 들어있는데? 소세지가 들어가?
음.
근데 빵이 진짜 맛있는데 빵? 김치 맛이 나냐? 약간 매운 불고기.
음.
간장 불고기 아니고. 코코넛 향이 나는 것 같아.
음.
맛있어. 되게 고추장 불고기 맛 나. 제육볶음, 제육볶음 맛이 나.
음. 그거 같은데? 그 영화 같은데 보면 그 재벌들이 사고치고 그 사, 사건 현장 수습해달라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
응.
어. 그럼 와서 막 시신 조작하고 시신.
자, 여기 핑크 성당이 열려가지고 저희 들어왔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아, 핑크 성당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요. 이래서.
아, 묵찌빠라고 한 거구나.
또.
이모 안녕하세요.
아, 여기 오늘도 사람 너무 많아. 으아, 이상한 냄새. 이모님이 삼 일 연속 오니까 되게 반가워하실.
그치, 몇 개 썼어 지금?
여기 또 친구 거 선물로 사고 지비츠 서비스 받았어요. <laughs> 이제 빨리 여기 빠져나가야 됩니다. 너무 정신없고. 비가, 우와, 멋있네. 들어갈게요. 우비 안 돼요? 우비는 엄청 클 것 같아. 왜 중국 수박같이 생겼어. 라이스 페이퍼 만드는, 우와, 얘는 좀 신기하다. 또 약간 도자기, 도자기 있고, 근데 우리나라 도자기랑 비슷하게 생겼네. 기념품 샵. 너무 장난감 같아서 좀 실망스럽군요. 여긴 별로 예쁜 게 없어요. 그냥 구경만 하고. 비가 오네요. 우비를 다시 입읍시다. 여기 두 번째 커피숍.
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진짜 조용하게 여기 앉으려면 일로 갈래?
진짜오. 너 그냥 여기 앉아. 편하게. 여기는 우티크라는 커피숍. 코코넛 커피 시켰고 오빠는 솔트 커피 시켰어. 그러니까 셀프 서비스.
딱 가만히 있어봐. 지금 내 가게에서 늦어지다.
근데 이건 제조해서 먹어야 되는데 일단 제가 제조하겠습니다. 아, 이거 근데 여기 좀 끈적거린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쫄지 마.
쫄지 마. 그다음에 얘를 얹어 먹는 건가 이렇게? 어때? 제가 먹어보겠다.
대박이다.
맛있어?
음.
음! 오빠 진짜 먹어. 여기 약간 코코넛 향이 더 진해.
음.
그치? 더 코코넛이야. 나 사실 원래 코코넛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맛있다. 샤브샤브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도 뷔페예요, 뷔페. 뷔페? 샤브샤브 뷔페. 아, 오빠 여기 너무 간지럽다. 아, 여기도, 여기도 그래. 여기도. 아니, 아까 카페에 있었는데 여기 자꾸 다리가 근질근질하는데 하나씩 볼록볼록한 게 발견되기 시작했어.
볼록볼록하다?
볼록볼록.
울퉁불퉁하다.
뭐지? 뭐에 물리는 것 같은데.
뭐, 만와.
만, 와우.
여기보다 저기가 더 인기 많아.
아, 진짜?
이거 뭐가 다른 거지?
이거지?
근데 뭐가 다른 걸까?
What is this?
Uh, no seafood for seafood and have a premium beef and premium seafood.
드디어 조금 웨이팅하고 들어가요. 습하다. 하이디라오 같다, 진짜.
일단 얘 눌러. 얘도 하나 먹어보고.
아, 맞다. 이게 뭐야?
Crab, crab.
아, 여기. 약간 땅콩 소스 같은 거 좋아하는데, 나는.
음. 일단 그때 이거 맛있더라고. 머쉬룸 소스.
음. 난 고수도 넣어야겠다.
진짜 고수네.
난 그냥 다 넣어봐야겠다.
엑스.
이렇게 로봇이 갖다 주고 우리는 그냥 여기다 넣어 먹는 거야. 오빠, 집게를 얘 넣어볼까?
어.
다 넣어? 상추까지? 아니지?
삼촌 안 넣어도 되지 않을까?
어, <laughs> 넣지 말자. 내가 만든 소스는 대체 무슨 맛일까?
한번 먹어봐.
버섯 소스 맛있다.
그치?
그 옆에 그 돼지고기 소스 있지? 약간 마파두부 맛 나. 근데 난 다 섞었어. 버섯 소스랑 마파두부 소스랑 갈릭이랑 매운 고추, 고수까지. 아, 쪽파도.
쉽지 않다 너.
야, 되게 알록달록 예쁘지 않아? 맛있어, 오빠. 기대돼. 이건 이렇게 먹는 거야?
이거 빠개야 돼.
그지? Crab탕부터.
난 이거부터. 와, 고기 큰 거 봐.
Let's get it.
이거 부채살이네.
부채살?
어.
어, 냄새.
음, 엄청 많아.
부드러워.
완전? 이거 상품이야?
완전 부드러워, 오빠. 왜 이렇게 맛있어? 근데 제가 이 소스 한번 오시면 해보세요. 진짜 맛있어. 음, mushroom도 먹어볼게요. 고기가 너무 엄청 커. 머쉬룸탕은 맵지 않은 탕인데 중국향 나긴 하는데 머쉬룸도 맛있는데?
어, 맛있어, 맛있어.
약간 중국향 같은 게 나. 여기다가 얘, 이걸 거의 싸먹다시피 해야 돼, 소스를. 음, 맛있어.
몰라, 주면 다 먹어 그냥. 맛있어?
음,
이게 왜냐면 고기를 나름 나는 소량씩 먹는 게 이런 고기, 샤브샤브용 고기는 오래 있으면 좀 질겨져서
어. 그리고 야채, 야채도 진짜 맛있어. 청경채? 원래 청경채 잘 안 먹는데 청경채 진짜 맛있어.
고기 많이 먹어 무제한이야.
고기를 많이 먹어야 돼. 이 환풍구 있었으면 좋겠다. 이 고추가 완전 알싸해. 그래, 난 마늘을 진짜 개 많이 넣었거든? 그래야 맛있네. 맛있어. 이게 뭐야? 아, 그렇지. 어허. 음.
여기 <laughs>
양고기 버려.
근데 너무 맛있어.
음.
오빠, 야, 비계가 너무 적절하다.
그치?
와.
어, 뭐야 이거?
녹는다, 녹아. 얘가 뭔지 모르겠는데.
와, 뭐야? 아, 힘들어. <laughs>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어, 개맛있다. 믹스커피 맛.
칠천 원. 칠천 원이야.
응. 이게 마사지 받으러 왔는데 이게 뭐야? 다 문을 닫았어. 오늘 무슨 교사의 날이래. 와, 아까 왔다 그 핑크성당이 너무 맛있어졌는데? 밤에 더 멋있는데? 오빠도 껴서 게임해달라 해.
여기서도 한 잔 마셔도 되긴 하지.
오, 저희 호텔에 칵테일 마시러 왔어요. 여기 루프탑에. 와, 크리스마스다. 너무 좋아. 여기 비 개쩔음. 여기 너무 늦으시에요. 호텔에 안 먹어도 먹을 수 있고 가격도 나쁘지 않, 아, 않은가?
여기 치고 엄청 비싸긴 해.
얼마 정도이냐면
한 잔당 거의 만 원?
만 원. 저희 핑크레이디랑 모히또 시켰어요. 용다리. 핑크레이디.